우리 어떻게 어디가?
니달리 특패는 세 경기가 오늘.
아 이거 어떻게 다 타고 간다, 다 타고 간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봐 이거 어떻게 해봐 이거 어떻게 해봐.
십팔 년도.
야 이거 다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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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빨리 봐야 돼, 봐야 돼.
아? 간다?
그냥 가봐, 그냥 가봐, 그냥 가봐.
간다 씨발 간다 몰라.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야 와봐, 와봐, 해야 돼.
타, 타, 타.
와우.
죽여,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나왔어, 나왔어. 유미 나타, 유미 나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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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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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나이스. 이거 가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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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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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야미.
내가 다 했다.
어?
와, 제대로 깔았고요.
들리나요? 님들 노이즈 없나요? 노이즈가 들린다고요? 구라치지 마세요. 노이즈는 없다? 그럼 이 마이크로 갈게요. 어, 이렇게 쉬는 동안 나 살찐 느낌이 너무 들던데. 근데 약간 볼이 살찐 느낌 너무 들어. 어떡함? 근데 다른 팀들 스크림 보니까 다 좀 아쉽던데? 뭔가 이 스크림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팀합이 진짜 다 안 맞아 보임. 근데 우리 팀은 이제 지디씨 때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팀합은 그냥 딱 보인단 말이야.
투표 연습하겠습니다. 투표 연습하겠습니다. 저라뎃이 범인입니다.
<laughs> 컨디션은 뭐 어떠신가?
풀 컨디션 풀 컨디션 오늘 보여드릴게요 진짜.
반갑습니다.
자, 어제 술 먹은 새끼 거수.
저 안 먹었습니다.
씨발 뭐 혹시 나야?
자, 박투씨 어제 어떻게 얘기해보세요.
아니, 아니 저 어제 그 말씀드렸잖아요.
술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어제 솔랭을, 아니 저 검천적 검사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저 어제 솔랭 많이, 아니 최근에 솔랭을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많이 하신 건
라레시 진짜 저 한번 부검 한번 해주세요 진짜로. 저
그러니까 열심히 하신 건 알겠고 그래서 드셨어요?
최소한 풀 컨디션으로 유지를 했고요.
아, 뭐, 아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그것만 얘기하세요.
그래요.
<laughs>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진짜 어제.
안 먹었어요?
네, 안 먹었습니다.
근데 어제 바로 방종 때리더라. 서든하다가 갑자기.
예? 아니 근데
왠지
아,
그건 이제, 아 왜냐면 이게 또 스크림하기 위해서 또 솔랭 뒷, 뒷몰랭 좀 한다고.
모르겠는데.
네.
아,
일단 오늘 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에 국밥팀, 그리고 열 시에 줌바들, 그리고 열두
예.
네, 네,
시에 마영팀. 네, 요거 순서로 잡았고요.
예, 좋네요.
국밥 드시고 가실게요. 첫판.
네,
맛있게 먹시다 맛있게.
네.
아 근데 막, 막판에 졌자고 근데 폼이 빨딱 섰던데?
어,
아니, 그니까.
아, 씨발 다 했어 얘들아. 나 좀비야. 죽여. 아까 이 저짜오 데리고 광탈, 어떻게 광탈할 수가 있냐고. 나 진짜 어, 지금도 미스테리라고요. 에?
인정합니다.
그 멸망전 우승자 쿼드. 쿼드 됐고.
저는, 전 증명하잖아요.
인정이요.
내 진짜 그때 상현이었으면 이기긴 했음.
이런 개새끼가.
아 근데
그거 인정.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진짜,
범, 아 근데 범인은 쥐새끼같이 도망가고 쥐새끼
막히면 절대 안.
아니, 진짜 상현이 형이었으면 일단 미드 트페 안 시키고 서포터 그랩류 그 근접하고 그러면은 그럼 그냥 잘하는 거에서 이겼어.
그래, 럭스 애초에 시키지도 않았어. 그래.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리얼임 이거.
럭스 언급 자제 좀. 네.
<laughs> 그래, 트,
지장, 벌써 스크림 지장 갈 것 같아가지고.
아, 예,
아니,
그, 그 트,
예.
<laughs> 네네.
트페도, 트페도 부탁드릴게요.
아, 예.
트페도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아,
아, 님들아, 근데 요즘 밴 못 써요? 아시는 분? <laughs> 아시는 거 있어요? 야, 야, 잠깐만. 야, 상대 top 천백 점인데?
예? 우리 top은 백이십 점 아님?
아, 조, 김동아 좆됐다. 원딜 왜 이렇게 많이 안 했네.
아니, 아니 종익 그, 그 좀 루시안 나미가 좋다는데요, 스크림에서?
예예예. 예. 루시안 남이요?
예, 예. 나미 아니, 그니까 그 뭐 나미 상대로 하면 뭐 하실 거예요?
아, 뭐 하시죠. 예. 아, 루시안 나미 상대로 뭐 할 거냐고?
예, 예.
뭐 하죠?
<laughs>
<laughs> 씨발려나.
네? 아니, 아니 근데 그거는
아, 좀 알아오시, 공부 좀 해오시라고요.
아,
<clears throat>
아이고!
아니 뭐 카르마 뭐, 뭐 나미 아니 카니만 아니면 뭐 노틸 해야지 뭐.
아니, 아니 근데 좀
럭스나이를 저는 솔직히
김동아 씨.
예, 안녕하세요.
괜찮단 말이라.
오셨으면 인사를 하셔야지, 인사를.
예, 예.
안녕하세요. 똥 싸왔습니다. 와, 상대탑.
와, 범인년 똥 벌써 싸고 온 거 봐라.
와, 상대탑 천백 점이야. 빨 좆됐다. 좆됐다. 나 이백 점인데 점수.
아, 여기 국밥팀 아닌데?
야, 점수 육, 야, 점수 여섯 배 차이나. 아, 씨.
이거 미드가 캐리해야 돼, 인정?
인정, 십 인정, 십 인정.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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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그냥 멸망전에서 증명했으면 여기서 증명하라고 너.
아니, 아니 여기 뭐 주볼이냐고 우리 정글이.
인정. 여기서 증명 못하면 너 거품이야.
인정.
인정 인정. 너 그냥 마영 버스는 걸로 알겠음.
야, 근데 밴, 야, 밴 뭐 해야 돼?
미친놈들이네 이거.
요새?
아, 노베네 노베네.
그냥 노변해 일단은.
그냥 일단 실제로 아리 티어가 너무 높은 blue 일 픽 아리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리급을 밴해보자.
뭐라고?
그러니까 아, 우리가 아리를 하지 말자고?
우리 블루잖아.
나미 뭔데?
아
우리 블루인데?
아, 일 픽 아리 할 거야?
씨발년아.
아니, 나미를 왜 밴해?
아, 빡쳤다고요.
아니 나미를 왜 밴해? 나미를 왜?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방 깨자 방 깨자 방 깨자 방 깨자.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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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개.
아, 첫판 그럼 승리 공식 갈까요, 일단?
아 여기서도요?
<laughs>
아 여기서도?
아, 첫판 왜냐면 그 기세 잡고 시작해.
아 그럼 혹시 미드 사이언 돼요 저희?
저희 사이온은 좀 무리, 사이온 할 수는 있어요.
그래.
아니 근데 정글 그냥 뽀삐트런들 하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아니 그거 거기도 승리 공식이야?
아 진짜.
아니, 일단 한번 우리, 우리 팀 한번 어디가 캐리 그 라인인지 한번 분석 좀 하고.
아,
아 일단 아예
아,
예.
분석을 하죠.
라인 세다 싶으면 뽀삐 바로 가겠습니다.
네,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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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유,
아 승리 공식 일단 하나 다쳤어요 저희.
서포 빠져일고 확인.
<laughs> 잠깐만.
네, 일단 왼팔 잘렸어요 지금.
예. <laughs> 아니 벌써 사지로 가요?
아, 나 근데 나 해보고 싶은 거 생겼어.
뭐
나 그웬 자르고 탑 세주아니 한 판만 해보면 안 돼?
아리 일 픽 아리그브?
그거 상대할 거 있어?
몰라, 야, 둘 다 나는 일 티어인데 그냥?
퍼니싱 어디 킨드 나오는데?
아니, 씹새끼야.
왜? 나 세주아니 할 건데.
아, 둘 다 살리는 거야?
<laughs>
아 사오 내려가서 해. 세주 할 거면.
그래.
아, 왜? 나 일에서 할 거야.
<laughs> 세주는
<laughs>
벌써 제 저지불가네 씨발. 그래 이 느낌이었어 근데.
아 그냥 나도 하고 싶은 거 박음 하셈.
아, 알겠어.
아니 왜 밴 픽 마음대로 하냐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셈. 나도 박을라니까. 나도 하고 싶은 거.
아, 알겠어.
아 필살기 가져왔다. 레나타 인정?
야, 십 인정, 십 인정, 십 인정, 십 인정.
아 근데 인정. 십인정 십인정 십인정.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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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좆됐다 바꿔
아니죠?
아리의 그브에
끝났음.
서포.
삼백 잘 가라.
아리 그브.
아리하고 네가 캐리해.
그래, 아리해, 아리해.
오케이. 야, 야, 아리 일 픽이다.
인정. 이거 일 픽 해줘야 돼, 알지?
아 이거는 일 픽의 이유를 보여줘야 돼.
일 픽 해줘야 돼, 무조건 해.
아니 십새끼들아.
에, 에, 블루 캐리 해야 돼. 인정. 쿼드 캐리 인정.
자, 자, 인정 드릴게요.
야, 여기 생각해보니까 다 멸망전 사 강 아님? 저 새끼만 우승이네. 야, 쿼드가 해야 된다.
아니 늙은이 새끼들 <laughs> 미치겠네.
인정. <laughs>
자, 우리 신입사원한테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할까요?
그거 가야죠.
top부터 갈까요 그럼 저희?
저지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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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가봅시다.
네.
스크림 다 이깁시다.
네.
네.
오늘 육 승 영 패로 육 승 영 패 깔끔하게 마무리하죠.
진짜 집중해서 합시다 오늘.
못 먹게 하고.
아니야, 그 중간에서
야, 지금 나 죽겠다. 나 갈게. 나 어시 줄 수 있냐?
볼베 옆에 있다. 볼베 왼쪽에 있어.
아래로 빼봐, 아래로 빼봐.
아, 볼베 르블랑 볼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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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이제 나 탱 뺐어, 탱 뺐어.
볼베 르블랑. 아, 볼베 르블랑 이쪽 봐줘. 일로 위로 뜰 수 있냐? 위로 와줘. 위로 와줘. 위로 와줘.
뚫을까 이거?
위에 봐줄게.
어.
싸워도 위로 싸워도.
볼베 볼베.
볼베 풀 있어?
이거 따라와 볼래? 볼베로 가?
어, 볼베 풀 있어.
아, 나 안 간다 그냥. 나 안 간다 그거.
풀 있어. 예, 풀 있어. 풀 있어.
됐어.
나 안 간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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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까지 봐.
그냥 그거.
이거 우리라서 들어온 건가?
전령할 거야 이거?
이거
어, 전령하자. 아래 두 캠 털렸어.
bottom은 일 대일로 두면 무조건 내가 이겨서.
어, 두 캠은 아니고 한 개만 털렸을 때 털려도.
맞아.
여기.
아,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이거 아트 지금 집 가야 되거든.
뒤에 르블랑 있어.
아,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가는 중, 진짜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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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그런 거 맞았어.
맞았다, 맞았다.
내 위치 봐.
아, 난 풀 한번 쓸게.
볼베 볼베 볼베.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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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할만 할만 할만.
켄치, 켄치, 켄치.
아,
그 르블랑, 르블랑.
루방 노플 루방 노플.
잡았고. 얘 노플인 것 같은데 방금 풀 쓴 것 같은데?
이제 아까 스펠 썼다 그랬지 않았어?
아, 플래시 플래시 있어 플래시 있었어.
나이스.
여기 와드 없어, 여기 와드 없어.
야, 가자, 가자, 이거.
가자, 가자.
간다.
공이라도 빼자. 쌍buff라 내가 먹을게. 르블랑 안 보인다. top 조심해봐.
나 같이 밀어줄게, 왔던.
나 이거 볼게.
같이 밀게, 나는.
나 이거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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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어. 근데 나 뭐 없다, 스킬.
나 없어, W 없어, W 없어, W 없어. 이제 돌았어, W.
잡았다.
끝, 끝, 끝.
안 보이지?
음.
다음 뭐야? 타켓이 미드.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세나오 그거라 먹을래? 나 그냥, 나 그냥 집 갈래.
그럴까?
어, 다음 한 라인까지 그냥 해봐. 나 어차피 총 한 번 더 낼게.
아, 이거 봐줄게.
아래쪽
르블랑도
나 와드
있어?
오거든요?
그냥 나 와드 채울게. 나 와드 보여줄게.
얘 궁 있어, 얘 궁 있어.
뒤에 많을 거야, 아마도. 빼는 게 나을 듯? 아이고.
이러고 나이스.
나이스.
뺄게, 뺄게. 텔 찍는다, 그냥.
아, 다 밀어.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천천히. 나왔어, 나왔어. 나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안 죽으면 안 무빙.
맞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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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줄게. 해봐, 해봐.
아, 가 나이스.
여기 르블랑 있다.
나 탑커버 한 번 더 함.
오케이. 형이 그냥 계속 먹어.
아, 근데 이 새끼 이거 아트록스 이거 좀 무서워. 그럼.
음, 해봐, 해봐, 해봐.
아, 또 구분 있다.
얘 선, 선턴.
미는 중. 어, 위치 보면 돼. 바로.
볼베 풀 썼고, 르블랑 풀 썼고.
조심. 홀 조심, 형. 그래, 그런 거 빨아야지.
잡았다.
그렇지.
잡았다.
그렇지.
그래, 시원하게 빠는 거야.
나이스,
지지.
이게 나이스!
나이스.
야, 쉽다.
편하게 하자, 편하게. 그래, 쉽게 하자, 쉽게.
어, 어, 좋다.
야, 솔랭하다가 이거 하니까 재밌긴 하다잉?
미드는 밴,
야, 솔렌 개쓰레기야. 존나기 싫어.
인정.
빨리 뭐 빼네.
인정. 나 아까 팔 연패하고 옴.
뭐, 미드는 뭐 없어.
bottom도 계속 밴 열 개 그냥.
노ban 하자. 여러분, 에일에 투표 좀 부탁드릴게요.
아, 트, 뭐라고 투표한다고요?
아, 씨발, 그냥 투표 칼픽함.
아, 이 새끼 정신 아직도 못 차렸네, 이거.
아니, 아니.
<laughs> 인정.
그래요?
어, 시켜, 시켜.
좋은데?
시키면
정화, 정화 좀 안. 카르마 미드, 카르마 미드 아래
바로 여기.
아래 깨줘, 아래 깨줘.
있다.
좋은 거 같은데?
해가지고 안 돼?
아, 나 위로 간거 같은데?
어.
아니, 수영아. 아, 저 새끼 투표 금지시켜.
아니, 어쩔 수
아,
씨발, 이걸 당해줘?
없었음, 이거는.
쟤 정, 힐이 힐 없어, 힐 없어. 정화야, 정화, 정화.
잡았어.
나 이거 한번 보게, 이거 한번 보, 잘못하는데?
아, 벌 보였다, 벌 보였다.
아니야 너? 우리 미드 전사.
이제
못 잡냐?
나이스.
위에 위에 조이 위에 조이.
힐 맛이 어때요?
던지고 bottom 먹.
너무 맛있다야.
좋아요.
여...
나 많은 소리 없다.
일 차 그냥 죽어보자, 죽어 차라리.
오케이. 말 위, 위쪽으로 빠져. 위쪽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아, 끝까지 간대, 끝까지 간대.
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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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트린 트린 위치.
아, 바로만. 볼배, 볼배.
수영 빠졌어.
야, 나 디테일 할게. 나 디테일했어. 나 디테일했어.
오케이. 이거 뭐 쳐줄게, 쳐줄게. 킨드도
가자, 가자,
디테일했어 디테일했어
죽었어.
쭉 가자, 쭉 가자, 쭉 가자.
디테일했어.
킨드도 죽었어.
아, 끝까지 가자. 왼쪽, 왼쪽으로 쪼여도 좋을 듯?
살려주세요. 수영이 살려주세요.
야 미드 전령감?
넵. 에이, 여기서 죽으면.
아,
아니 분위기, 아니 분위기 좋았는데 우리 지금.
아, 유미 어디가?
아, 여기서 일 데스를, 아.
아니, 유미 어디가?
수영이 살려달래가지고 지금.
김동아 레넥 좋다니까.
죄송합니다. 저 레넥톤 잘, 저 레넥톤 잘하는데.
그래, 특배 좋다니까.
그래도 마용처럼 못하잖아요, 돈.
아, 장난, 장난하나.
마약처럼 못하잖아.
야, 레넥톤 하면 김동화였어.
하는 척 함.
<laughs> 너 레넥톤 스킨 있어?
아이씨.
<laughs>
이 새끼 X님? 아니, 커리어로 공격한다 이거임?
아, 아니 아니 그냥 아니 아니 원탑이라길래 그냥 혹시 있으신가 하셔가지고.
다들 닥치삼.
지금 여기 전화추어가 지금 발끈하는 중.
커리어 여기 노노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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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mid mid 네 명.
저도 저도 노노요.
박으면은 박으면 궁 켜줄게. 따라가는 궁은 안 되고.
아, 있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어허. 어허.
얼굴.
아, 뭐야, 이 쓰레기를 칼바람 나락에서 저걸 당해줌?
아, 근데 니달리가 이게 스타트를 끊었음
아 근데
아, 네.
이거는 솔직히.
이게 수면이 닿네. 우리.
아, 아, 저달리 그럼 재수해야 돼, 지금.
아니
아 나 이거 매제 샀는데.
아, 역시.
이거 이제 가담는 거 맛을 보여드림.
아니면
어.
마돌 인정.
와, 이거를 씨발 레넥톤 따라다니.
와우.
생각보다 약하네.
니달리 보는 거.
레넥톤 따라다니.
와우.
생각보다 약하네.
<laughs> 니달리 보는 거.
니달리 특패는
우리 억제기 어디가?
아, 이거 어떻게 다 타고 간다.
이때 경기가 오늘.
다 타고 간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봐 이거 어떻게 해봐 이거 어떻게 해봐.
아 씨발년들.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다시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빨리빨리 봐야 돼 봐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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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탄다?
그냥 가봐 그냥 가봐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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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탄다 씨발 탄다 몰라.
그냥 가봐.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야, 와봐 와봐 해야 돼.
야, 죽였어.
타 타 타.
와우.
죽여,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나왔어 나왔어. 유미 나타 유미 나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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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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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나이스. 이거 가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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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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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야미.
나이스. 내가 다 했다.
어?
네?
뭐야?
여기까지 본 거냐? 저라뎃?
나이스.
왜 안 갚음?
그냥 맞땅 뜨자 타면서 그냥 top 그냥 top 이 차이 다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인정.
야, 다 붙었는데 이거?
인정. 너무 괘씸한데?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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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나 랜드 먼저 돌릴게.
야, 야 top
간주 간주.
랜드 돌릴게.
이거
괘씸한데? 괘씸한데? 이거 괘씸한데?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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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이거
야,
야 간주 간주 간주
괘씸한데?
누가 제일 안, 야, 누가 제일 안정적이지? 아, 이 새끼.
다섯 명 다 있다 저기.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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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일단 먼저 굶겼어.
야, 수면 빠졌어 일단.
야, 나 여기 탔어. 야, 나 여기 탔어. 나 뒷각 나 뒷각. 조이 보자 조이 보자.
저희 보재. 보는 중, 저희 보는 중.
조이 봐 조이 봐.
야, 됐다, 태워줘, 제발.
나 죽었어.
아, 씨발, 진짜.
와 블루까지 씨발. 아,
아, 블루카드가 아니라 김동아, 이 새끼.
아.
나 뒤테레스 나 뒤테레스 앞으로 가. 나 뒤테레스 앞으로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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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걸 방금 돌았어요 씨나.
어쩌라고, 이 씨발.
트린 왼쪽에 있다니까.
어이 블루 줬다니까 존나 못하네.
트린 왼쪽에 있는.
아니, 뭐함?
어어어.
아니 아니 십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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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테를 왜 이렇게 길게 타?
<laughs> 아니 어, 어떤.
그니까 아 이거 그냥 좀 아니 좀 뭐 없었어?
아, 아.
아.
어, 근데
아.
아, 이게 어떻게 트린다미어가 팔.
김동아, 근데 김동아가 좀 아쉬운 게 플래시도 있고 다 있는데, 이게.
아니, 씨. 궁 이제 돌았다고.
<laughs>
근데 레넥 죽은 거 근데 좀 에반데 이거?
아니, 아니, 플래시가 이제 돈 거 아니, 아니, 플래시가 이제 돈 거 아니잖아.
아 근데 왜 풀이 왜, 왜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나 들어와서 죽었, 죽었으니까.
아니 아니 이거 우리 조이 본다고 했 아니 근데 조이 본다 했는데 위에서 먼저 들어가긴 했음.
아니 이게 레넥이
이게
어, 어쩌라고.
아 그니까
<laughs>
<laughs>
어쩌라고.
킹짜로 아 킹짜라고. <laughs>
아 바로 가.
어.
레손.
아 먹고 있는 거 아닌 상대?
아, 깨진다고,
아야야야야
아야, 야, 야, 또 하나 더.
씨발년아.
야야야야야야야
아.
좆까, 좆까, 좆까. 막으러 감.
아, 씨발, 야, 불알하다 나갔다, 오른쪽 불알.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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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야,
야야 우리 또 타야 돼. 성현아 가자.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타 타 타 타 타.
가자 가자.
난 먹혔다. 오씨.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고 이거 타고
한 번 더 따래 한 번 더 따래 한 번 더 따래.
또 탈게. 나, 나 일단 시야 밝혔어.
이거 타고.
나갈게.
<laughs> 씨야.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bottom으로 가면 끝났다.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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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해 이것도 해 이것도 해
bottom bottom.
간다.
너가 너가 이것도 해 이것도 해
Bottom으로 가면 끝났다. Bottom bottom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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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아, 가.
이것도 해. bottom bottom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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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가 일단 앞으로만 가봐 앞으로만 가봐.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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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살봐.
Bottom bottom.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일단 가 일단 가
김동아 살려 김동아.
씨발 나 탱 되면 죽을 것 같아.
일단 가 일단 가
Nice nice. Bottom 끝냈지 끝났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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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bottom 가, bottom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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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bottom 가, bottom 가.
그래 게임 게임 이렇게 이기면 되잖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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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인정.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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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어 조이 나왔고.
뭘 도망가냐고, 저라대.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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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올라 올라 일단 끝내 일단 일단 밀어 일단 밀어 일단 밀어.
일단 타워 쳐봐 일단 타워 쳐봐.
밀고 생각해 밀고 생각해.
일단 묶었어. 어떻게 계속해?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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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니 아니 아니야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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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이걸 도망가? 도망가다가 뒤돌자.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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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이제 도망가라, 뒤로
뒤돌자.
어디서 뒤돌까?
저기, 저기.
이러는 거 인정.
몰라 알아서. 야 뭐야 이거.
야, 걸렸다, 씨발.
아 나 아파. 아 피음 뭐야 이거 지린다.
야 레드는 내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피해 피해 피해. 맞출게 맞출게. 한 번 더 맞추자 여기서.
어!
강한데.
야, 트린 농구, 트린 농구.
야 루시아님이 좀 봐줘. 루시아님이 봐줘. 루시아님이. 그렇지.
나 한 명 죽였어.
아, 맞다, 일단. 야, 이거 트링코 없는 건데, 트링코 없는 건데.
야 가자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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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상윤 상윤 상윤.
야 아래 아래 또 또 이 씨발 사공신이야 이거.
야, 잠깐만, 힐 오 초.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루시안?
오 초, 오 초, 오 초, 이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더블유 더블유. 아, 살렸어 살렸어 김도가.
야,
나이스.
같이
죽여! 야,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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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와, 와, 이 쓰레기 새끼들.
아니 상현 미쳤는데? 와 상현 잘한다잉.
어, 이 새끼들 개쓰봐, 이 쓰레기 년들.
삼 데스인데요, 씨발년들아?
어, 저 일 렙인데요?
아, 뭐 일 데스네, 쥐새끼 같은 놈?
아니
그럼요.
아 존나 웃기네.
아, 일단 원딜 합격.
<laughs>
테스트 합격 일단.
어, 아, 근데 원딜이 이게 확실히 폼이 좋다, 근데 지금.
아 존나 웃기네 근데 진짜.
와, 딜량, 와, 쿼드 딜량 봐라, 이 개새.
존나 재밌다.
야, 상우야, 너 이런 템포의 스크림 처음 해봐?
와, 이 새끼 내가 딜 안 넣어줘도
왜 그래?
아 아니 존나 재밌다 그냥.
저란사하고 박수신하고 나는 일상이야, 이게.
지금 밥 먹는 숨 쉬는 거야 우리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아 오랜만에 외, 외식하니까 이게 입이 적응이 안 되네.
자연스러.
아, 저희 다 외식이구나.
아, 환영해, 환영해.
아,
아니 트페하면서 느꼈다. 아니 내가 트페하기엔 너무 자원이 아깝다. 그냥 딴 거 함.
어, 와, 근데 저 새끼 병 게 그 처음에 갱당해서 죽은 거 존나 역겹다.
어 인정.
아, 그러니까 굉장하게 그 뭐 bottom 탓하는 게 왜 이렇게 역겨운 건데?
아니 bottom 탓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아니 그 카르마를 매로 바꿨는데 근데 나한테 정보가 하나 더 들어와가지고 머리 아파가지고 플을 못 썼음 진짜로. 구라 치고.
야, top에서 송수형 블루 카드 첫 뽑는 거 본 사람.
아니 아니 근데 그거는 뽑을만 했어. 그건 그건 아 프로게이머도 물론 뽑을만 했음 그건. 아 그건 인정 못함.
아니야, 그 안 뽑으면 했고, 야, 꽤 하면 신경론적으로 내가 봤을 때 그 챔피언에 집중하느라고 다른 것 참 시야 좁아져.
아니 그, <laughs>
아 인정 인정 인정.
진짜로.
아니, 현실이 되는 것 같긴 하다, 근데.
야, 오공공 두 번 도냐? 저거 쌀 뺐으면?
두 번.
두 번?
어, 두 번 돌아, 두 번 돌아.
어, 돌아.
bottom 레넥.
그래, 이쪽으로 빠질 수 있어.
오른쪽으로 와라. 나 Q 이, 이 초.
그리고 이펄, 그라 이펄 조심, 이펄 조심.
이거 뭐 안 되겠는데 이러면. 잡았냐?
잡았는데?
나이스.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이거 빵 밀자, 그냥 회복기 써서 빵 밀자.
저 바로 들어감.
맞출라 하네.
이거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어. 오공 치고 있거든. 오공, 오공, 오공 쪼이자 사일도.
치고 있다. 이거 지금 그냥 바로 치면 좋아 우리.
야, 그, 그, 글가,
오공을 쪼이면, 오공을 쪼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루시안 보다 루시안 보다.
글가 필, 글가 필, 글가 필.
더블유 빠졌어, 더블유 빠졌어.
글가 필, 글가 필이야.
루시안 보자 루시안.
치야, 치야, 치야.
너 이거 벽도 넘을 수 있어?
글가 필.
더블유 빠졌고 오렙이야, 오.
내가 내가 피인데 나 보라 내려갈게.
뭐야, 여기만 너네들이 막아줄래? 우리가 여기 막아, 막아.
이거 자리 잘 잡아라. 이거 포지션 한쪽으로. 야 우리 여기 점프치에서 싸우자. 싸울 거면 여기 점프치에서 볼까?
연막 깔고 해도 돼.
이거 나온 거 봐야 돼.
이거 봐도
육
연막 깔고 해도 돼.
돼?
찍었어. 나도 육 찍었어.
아,
나도 육 찍었어. 아리 아리 왔고. 보라 보다 보라 보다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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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아, 공 너무 아프다.
위에 봐주자 위에 봐주자 위에 봐줄게 위에 봐줄게.
야 이거 내가 이거 못 먹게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없어, 노플, 노플.
아리공 하나 있다 아리공 하나 있다.
아리 풀 몰라? 풀 있다. 이거 아리만 잡고 끝하자.
살짝 따라갈 수 있는데 살짝 따라갈 수 있는데.
아래 루시안?
야, 이거
루시안 켜 조심해라.
말렸고. 어.
라데시 빼야 돼, 라데시 빼야 돼.
나 오른쪽 갈게. 나 오른쪽 갈게. 나 오른쪽 갈게.
다 먼저?
핑 잡았어.
bottom 라인 보고.
아, bottom은 괜찮아.
아 보라 맞다.
루시안 지금 정화 있어.
아.
근데 여기 오공 있거든?
가자, 가자, 가자.
오공 방어 되긴 해.
뚫어줄게
할만해, 할만해.
방어돼 방어돼.
뚫어줄게 뚫어줄게.
여기 여기 요거 고고고고고고.
잡았어? 이거 여기까지 하고 나 그냥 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신드라 공 없으니까 그냥 또, 또 보내자 그냥.
가자 다시 가자.
야 이거 뺄 수 있냐? 루시안 보람이야.
나이스 탑. 집 갔고 루시안만 안 갔어.
내고.
어.
원숭이 안 보인다 top.
나 일단 나 아래번 핑 찍을게.
원숭이 아래
아래번
아, bottom 이런 거
원숭이 아래.
핑 찍을게.
다 나왔고.
이거 루시안 피 없거든?
이거 몰아내줄게 몰아내줄게.
루시안 피 없어 이러면.
이거 아리 테른이 있다.
뭉쳐.
나 이것도 터뜨릴게.
야, 여기까지 가자.
루시안 지금 대시 없다. 루시안 대시 없고.
여기까지 가자. 여기까지 가자.
그럼
루시안 지금 정화 있어.
아.
근데 여기 오공 있거든?
오공 있어 오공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오공 방어 되긴 해.
뚫어줄게
할만해 할만해.
방어 돼 방어 돼.
뚫어줄게 뚫어줄게. 여기 여기 요거 고고고고고고.
나왔어? 이거 여기까지 하고 나 그냥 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신드라 공 없으니까 그냥 또, 또 보내자 그냥.
가자 다시 가자.
야 이거 뺄 수 있냐? 루시안 보람이야.
나이스 탑. 죽었냐?
야, 동아, 아, 그 라인 안 간다고 우리.
삭.
어 근데 이거 나 bottom에 보면은 bottom 얘네 안 밀릴 수도 있다. 조심.
아, 미드 밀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쌈
그다음 불갈진 없어.
이거 브라움 직선으로 붙겠다, bottom.
쌈 먼저 나는 거면 조심. bottom 깨긴 했음.
어, 이거 싸움 나, bottom 싸움 날만하다.
나 top 있어 줄게.
야, 야, 욕먹자 욕먹자. 어.
아, bottom 싸움 났다 이거. 간 거 같은데 근데. 야, 싸울래 그냥 이거 싸우자 싸우자. 해야 돼. 이거 루시안 멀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루시안 멀어 루시안 멀어 루시안 멀어 해도 돼. 루시안 멀어.
야 여기 오공 개피.
원 원숭이 필이야 여기.
아, 오 봐줄게 오 봐줄게 봐줄게. 나 오, 원숭이 봐줄게 원숭이 봐줄게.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아, 이거 빠르게 먹자 이거 빠르게 먹자 이거 버텨면.
나, 나, 나 푸시에 있어.
bottom 민다 bottom 민다.
봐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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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달라는 거 아니야?
아리 십사 초다.
어, 받아, 받아, 받아.
아리 탈탈 생각한다 얘네.
아 아리 텔 있다.
아리 십삼 초.
어, 빨리 한다 근데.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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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람 노플.
이거 하자 그냥 해야겠다 빠르게. 안돼 빼고 좋아 뺄 수 있어. 오케이 가, 가줄게 그러면.
아리 온다. 아리 오 초. 아, 아리 텔이야. 아리 올 거야. 내가 이겼다 이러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너무 잘 싸웠고. 나이스. 이게 너희야.
그러지 마!
저지 저지불가 이게 우리야.
뚫었다.
이거지.
뚫어야지. 그러니까
그래.
야 송수영 신드라 잘한다.
우리 내가 볼 때는 이거 오기 전에 빨리 뚫자.
아니 종익이 형 마음에 들지?
아 근데 아 이거 좀 잘하는구나. 아 진짜 이거
아하.
그래.
범인, 아 범인 하면서 범인이 나와 이게.
이치현이 십새끼.
아, 저 이차 씨발년.
이런 개새끼가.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십세기 이거 진짜.
봐줄게.
길가는, 야, 길가는 궁 있다.
별가 궁 있대.
야 나 나 적군아이나 기다려라.
별가 궁 있대.
나 적군아이 기다리면 그냥 이길 듯?
저번에 기다려서 연기하자. 할만할 것 같아.
몇 초야?
이 초 일 초? 야 근데 안 한다.
여기까지야?
할만할 것 같아. 이러면 뚫자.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죽여 죽여.
볼게 이거 볼게.
야 너무 멀다 근데.
아 끝났어 끝났어.
야, 여기까지 이을래, 이을래, 이을래?
어 볼게.
나 위치 봐봐.
아 위치 보면서 할게.
야 이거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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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야, 원숭이부터 할게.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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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야 이러면은 약간 위험할 수도 있고. 약간 빼면서 해봐. 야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빨아봐.
오공 나쁘지 않은데 이거 형도 나쁘잖아.
이길만해.
여기까지. 좋은데?
할만한데?
이겼다 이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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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해봐 해봐 해봐.
바로 나이스.
루시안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루시안 잡았고.
잡았어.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김동아! 김동아! 나, 나, 나,
죽여! 나이스!
나이스.
어공 노플이야 노플.
바탱어 바탱어 바탱어.
노플이야 노플. 잡았다 잡았다.
죽여. 나이스!
나이차! 이게 우리야 저지불가!
이거지.
저지불가!
어지불가.
야, 얘네 바론시아 다 없고.
야, 바로 치는 거는 이미 좀 늦지 않았어?
가지 라인 가지 라인 가지.
야, 이거 루시안 디각 봐요. 루시안 디각, 루시안 디각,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만 견제. 루시안 견제면 이긴다.
진짜 클린스 없는 거야, 이거?
잡았어.
계속 해봐. 이겼어, 이겼어.
야, 한 번만. 아, 씨발. 야, 그거 없는 거야, 노공, 노공이야, 노공.
얘 노공이야.
나이스! 그러니다.
잘한다.
나이스!
아, 근데 초반에, 초반에 이건 좋은 거 잘 모르겠던데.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어, 뭐 아칼리 있었다.
어, 뭐야, 아까 저기 있는데?
야, 그러면 여기 돌아서?
여기까지 인정?
아칼리 나는 다시 들어갔나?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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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았.
어?
에, 그거다. 풀 없다.
장막이고 노플이야.
존나 패는 중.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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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캐리할게, 캐리할게. 이 정도면.
돌덩이 한 다섯 방 박았음.
<laughs> 어, 하자, 하자.
할 거면.
지금부터 갈게.
비에고 있거든. 그냥 나 바로 갈게, 그냥.
이거 나 얘부터 볼게.
되고 있다.
이제부터.
어.
이거 세트도 있어.
풀 있다, 풀 있다.
세트 노플이고.
이러면,
나, 나 버려, 버려, 버려. 나 갖고 이러면.
이러면 이득임.
나쁘지 않은데?
음. 집만 끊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일자 그럼 더 가지고.
일단 집만 끊어볼게. 끊었다. 끝이다. 그냥 집만 끊었어.
넘어갈까, 플래시로?
넘어간다고? 어, 가, 가던가. 오고.
오케이, 오케이. 맛있는데요, 교수님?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백스 조심. <laughs>
억까, 좋았다.
책이면 씨발
아따.
저지불가스럽다.
이랬다.
이거 없다. 혼자.
미드 나 받아줄게.
잘 맞췄다, 근데.
어, 천천히 할게.
와우. 야, 비에고 용친다.
내가 탑 할게, 일단.
얘 궁으로 빠지겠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굿.
야, 이것도 있다.
여기 와도.
이제 힐만 썼고 아무것도 안 썼다, 방금.
나 캠프 먹으면 천천히 함.
콜 안 썼어. 아, 근데 저걸 나오네. 근데 칼리 안, 오랜만에 만나고 저거 그게 안 보이긴 해.
그렇긴 해.
어, 저거 안 보여.
여기 와두고.
야, 이것도 있다.
음.
이제 힐만 썼고 아무것도 안 썼다, 방금.
나 캠프 먹으면 천천히 함.
아, 근데 저걸 나오네. 근데 칼리 안, 오랜만에 만나고 저거 그게 안 보이긴 해.
그렇긴 해.
어, 저거 안 보여. 탑 나이스.
잘 잡았다.
야, 밀고 탑. 와, 김동아
나이스.
나이스 김동아.
미쳤다.
야대신 여기 렌즈 해봤나?
야, 이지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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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궤도, 궤도, 궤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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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으로 가면 돼. 앞으로.
bottom 또 다이브 설계 되나? 근데 정글 너무 살아있긴 한데.
나, 나, 나 정글링 하자.
아, 지금은 안 될 것 같아.
나 정글링 하자. 야, 이거 잠깐만.
에 올라간다 지금.
얘들아, 나.
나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안 올라간다?
야, 때릴게, 이거?
에 풀 없어. 세트 풀 없어.
그냥 빼는 거 봐줄게.
백스 오고. 천천히 올라가는 중. 이지리얼이 먼저 가.
아, 이거 나 Q가 안 쓰였네?
갖고 있긴 해. 갖고 있긴 해. 해보자, 해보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이지 아, 까비.
나 이돌만 할게.
나이스. 이지노플, 나이스. 해줘.
아, 죽었어, 일단.
어, 뺄게, 뺄게. 이러면 버릴게. 나 스킬 더 없다.
아, 까비. 아.
아, 비에고 바로 뛰었네, 또.
아, 씨발, 내가 저 Q를 못 맞췄다, 이지랄 처음에. 왜 안 맞지?
아, 근데 이게 또 모네가 사네.
아.
이게 왜 안 맞지, Q가? 어.
노틸러스 궁판전도 좀 이상하게 됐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도 뭔가 이상하던데?
아, 내가, 아, 근데 그건 내가 노린 건데, 아, 내가 원한, 원하는 대로 잘 안 됐네, 방금.
와, 씨발. 아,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 이게.
뭐 안 되긴 했다. 오, 나이스!
아이고.
자!
뭐야?
그냥, 아까, 백스 저기 있고.
몰라.
이러면,
나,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아칼리,
야, 왔다, 왔다, 왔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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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아칼리 아칼리.
완전설이 묻히긴 했거든.
야, 나한테 못 왔어, 이거 나한테 못 왔어.
공 안 들어간 거야, 공 안 들어간 거야.
야 맞췄어 맞췄어. 이거 레고 존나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그럼 밑에서
라인 봐줄래?
야 이거 봐줘.
쌈 보던가. 나 여기 무린데, 이거.
쿼드 봐줘 쿼드 봐줘.
나 피업 좀 할게 먹어. 나 두꺼비는 내가 먹어도 되나? 전령, 전령 치자.
전령도 칠까 보던가. 정말 너가 미드 해라.
나 이거 미드 찍어줄게.
나 여기 넘어오는 거 쌈 봐줘.
내가 전령 치고 있을게. 싸워도 돼.
백스궁 조심, 백스궁.
나랑 연계.
어. 나 여기 강가 넘으면 본다, 이거 그냥. 강가 넘으면 볼 거야.
어, 갈게, 갈게.
세트부터 먹게, 그냥. 세트부터.
먹었어.
야, 야, 비에고 줘, 비에고 줘. 야, 어딨냐, 나.
아, 존나 세다.
어, 너, 너 왜 일로 나왔어?
아, 그 쿨타임 다 돼서 나갔다, 나.
예고야.
뒤에 세트.
야, 세트 뒤에서 나온다.
존냐, 잘 씹어, 가까이, 가까이. 궁, 궁 씹어, 안 돼!
나이스.
와! 저러네!
아, 까비.
아, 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야, 이거 백스 오른쪽 궁 난다. 백스 오른쪽 궁. 이거 별로 안 줄 수도 있어, 쌍가. 야, 이거 얘네 나보러 온다. 아유, 나 죽나, 이거?
천천히 해. 여기 아래부터 아래부터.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자.
백스고.
야, 이거, 어.
야, 야, 야,
빼면서 해봐, 빼면서 오른쪽 비에고.
아, 공?
딴 말이 누가.
이거 봐줄래? 비에고 봐줄래?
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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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고.
비에고 봐줄래?
야, 나 죽어, 나 죽어, 제발. 아, 씨발.
맞네. 나이스.
잠깐만, 나 그거 있어. 나 그 솔랄 있어.
네이처 봐봐, 네이처 봐봐. 얘 네이처 모른다.
여기, 잉?
나왔어, 나왔어.
앞에 쳤습니다 이거. 새끼 앞에 쳤습니다. 아이고.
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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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풀, 노플, 노플, 노플.
이제 더블, 더블, 더블.
나이스!
가빙.
나이스!
아.
달달하라.
야, 백스 궁 누가 맞을래?
존나 빠르다.
백스 궁, 백스 궁.
잠깐만, 잠깐만. 스마딜 몇이야, 저거?
아니, 알아서 해. 우리 스마 없어. 알아서 먹어봐.
천은, 천은 안 나오는데, 근데? 천은 안 나오는데?
아, 해, 해, 해.
아, 밖에 없어.
아니야, 하, 하, 되는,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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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봐줘야 돼, 이제 봐줘야 돼, 이제 노플, 이제 노플.
어, 야, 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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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나이스.
왜 내가 죽었지?
이거 서렌 타이밍이잖아.
아, 왜 이렇게 Q가 여기 안 맞지?
서렌 타이밍.
아, 씨, 왜 그러지, 아까부터?
아, 왜 내가, 내가 죽어?
아니, 메자이, 아니, 메자이를.
세트 노궁이야.
아, 아.
아.
아, 매자. 아.
아니, 분위기 다 좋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미 내려갔잖아. 아, 그러니까 라레.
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나 못 참는다. 싸운다.
아, 씨발, 나 텔포 있어.
싸운다, 싸운다.
싸워, 싸워, 싸워.
야, 요네공 좀 잘 써봐. 나랑 연계 좀 하게.
썼어.
아, 씨발년아!
조냐, 조냐 뺐어.
야, 여기, 여기 봐줄 사람, 이 새끼.
가는 곳 있다.
야미.
나이스.
<laughs> 존나 맛있네.
아, 매정이 좀 양보해 달라고.
존나 맛있네. 미드 조심.
아니, 우리 교수님 책, 책 좀 읽게 해줘.
안 어울려.
아니, 책 많이 읽었잖아, 우리 방송하면서.
<laughs> 그게 또 그렇게 연결돼?
우리보다 훨- 우리 다 합친 거보다 많이 읽었을걸?
배려야? 고맙다. 미드 한번 벽 한번 쳐볼게요.
미드 여기.
자, bottom 찍게요.
이기세요, 교수님.
나이스. <laughs>
잘가 김영아.
소란하자. 아직 씨발.